아, 근데 여긴 진짜 없을 것 같거든요? 에이, 설마. 아, 근데 진짜 혹시, 아, 근데 그거를 노려서 또 여기 숨었을 수도 있어요. 안 돼! 어, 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백한량입니다. 자, 오늘은 제 숨바꼭질을 준비했는데요. 예. 아니, 얘 또 하라는 어, 강의는 안 하고 왜 또 허짓거리냐. 자, 최근에 제가 어, 이벤트 같은 거를 많이 안 했잖아요. 그래서 간만에 어, 또 재밌는 컨텐츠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숨바꼭질. 자, 지금부터 룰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룰은 간단합니다. 일 분 내로 숨으시면 돼요. 자, 일 분 내로 숨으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들을 찾을 겁니다. 여러분들을 찾고요. 참고로 이에스씨를 누른 상태에서 제가 움직이다가 이렇게 이에스씨 한 군데 고정을 하고 이에스씨에서 손을 떼면 나오죠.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다가 뗐는데 있다. 그러면은 잡힌 겁니다. 근데 만약에 거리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름이 나오지 않는다. 이러면 안 잡힌 거예요, 아직은. 그리고 제가 잡는다면 찾을 기회의 횟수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잡지 못한다면은 기회가 줄어들겠죠. 한 군데 고정해서 푸는 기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해요. 자, 지금부터 자, 저는 교회에 들어가서 일 분을 셀 거고요. 자, 저거 제가 들어가면 출발하시면 됩니다. 가자! 띵동! 아, 갑니다. 출발합니다. 긴장하세요. 가자! 자, 이에스씨를 누르고 나가기 전에 여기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아이씨, 안 숨었네요. 자, 이에스씨에서 손을 뗐기 때문에 한 번의 기회가 줄어든 거예요. 자, 출발합니다. 자, 여기서 나왔을 때는 사람들 리젠되기 전에 이에스씨를 누르고 좀 기다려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아까 리허설 때 사람 찾은 곳이 있거든요. 아까 리허설 때 여기서 사람을 찾았는데, 자, 아슬아슬하게 걸리는데. 어? 오, 이번에 안, 없네요? 어, 일단 이번에 안 보입니다. 자, 여덟 번 남았죠? 여덟 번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나무를 숨기려면 숲에 숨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인즉슨 여기에 있을 수도 있어요. 확인해봐. 확인해봐.
아, 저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긴 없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게 약간 불안하다. 한 명도 못 찾는 거 아니야? 여기! <clears throat> 어! <laughs> 아, 한 명 찾았다. 한 명 찾았다. <laughs> 와, 이걸 이렇게 가려서 못 보게 하려 그랬어. <laughs> 근데 하필이면은 이렇게 돈 게 아니라 하필이면은 이렇게 돌았네요. <laughs> 안녕하셈. <laughs> 자, 계속해서 찾으러 갑니다. 어, 긴장하세요. 자, 찾았기 때문에 횟수 제한이 안 깎이죠? 자, 느낌상 여기 한 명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아니면 여기. 그 아니면 여기. 어, 여기서 한번 풀어볼게요. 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자, 여섯 번. 자, 여섯 번 기회. 일단은 우리가 가봐야 될 곳이 몇 군데 있는데, 우선은 이 가려지는 데랑, 그리고 아까 이 길드 사무소에 사람이 숨었었거든요. 아, 근데 여기도 약간 불안한데? 여기도 한 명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여기나 이쪽 한 명 정도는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한 명 정도는 여기 뒤에 있을 것 같거든요? 오, 없어! 어? 자, 벌써 다섯 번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한 명밖에 못 찾았는데. 한 명밖에 못 찾았는데 다섯 번밖에 안 남았어. 아, 근데 여기, 여기, 잠깐만. 이건, 이건 백방이다. 이건 백방이다. 이건 백방이다. 잘 보세요, 여러분. 어! 뭐야! 어! <laughs> 아, 나 여기 예상하고 왔는데. <laughs> 여기 예상하고 왔는데 여기 있었어. <laughs> 오케이, 찾았다. 자, 다음 찾겠습니다. 자, 다섯 번의 기회죠, 아직. 어, 찾으면 기회가 안 줄기 때문이에요. 자, 길목. 아까 여기, 이런 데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데 숨어 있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저기로 갈 걸 예상해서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아이. 자, 네 번 남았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기회가 더 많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리스폰이 생각보다 넓네? 리스폰이 생각보다 넓어. 어우, 여기도 확인해보고 싶어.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확인하면 안 될 것 같아. 하, 없네. 세 번 남았습니다. 세 번 남았어, 세 번. 아, 근데 여긴 진짜 없을 것 같거든요? 에이, 설마. 아, 근데 진짜 혹시, 아, 근데 그거를 노려서 또 여기 숨었을 수도 있어요. 안 돼! 어, 있다! <laughs> 백카, 안녕하세요. 어, 중앙라인 다 전멸했어요. 자, 중앙라인 전멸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원빙고죠? 어, 너무 좋구요. 어, 너무 달달합니다. 어. 자, 어디 있을래나? 아, 근데 이런 데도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런데 오히려 길목에다가 이렇게 허무하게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남았어요. <coughs> 일단 여긴 아닐 거고, 오히려 이런데? 어! 찾았어! 어! 두 명 찾았어! 일 타이피 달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거기서들 뭐하세요? <laughs> 아니, 거기서들 뭐하세요, 둘이? 아우, 저거 보고 싶은데. 아이, 저거 보고 싶은데. <laughs> 자, 둘, 둘 찾아갑니다. 긴장하세요. 여기는 너무 뻔해서 안 숨을 것 같고. 아니야, 근데 혹시 몰라. <laughs> 자, 느낌 좋아요. 아, 느낌 좋습니다, 지금. 자, 누구 남았어요? 선장님이랑 지네미님 둘 남았어요. 오, 좋아, 좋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나는 생각하건대 의외로 이런 데 숨었을 수도 있어요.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lears throat> 저 닉네임 뭐야? 아, 아니네. 아, 저 안 보이나, 닉네임? 아예 안 보이네? <laughs>
Lost my partner.
자, 기회가 한 번 남았습니다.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do?
잠깐만요. 잠깐만. 저게 지금 여기 보이는 이거 있죠? 저게 만약에 지금 즈네미님이나 선장님 둘 중 한 명이면은 되거든요? 근데 아니면은 끝나는 거야. 간다! 혹시 몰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까지 가서 보자. 찻! 안 돼! 틀렸어! <laughs> 어, 잠깐만. 어디 있는지 한번 보자. 못 찾겠다, 깨꼬리. 어디 숨었어요? 어디 숨었어요?
Flies in the buttermilk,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길사 쪽 한번 가보자고요? 길사입니다, 여기. 길사예요. 길사 앞에.
darling.
딱 건물 내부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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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laughs> 숨은 사람인 줄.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lears throat>
Cats in the cream jar, ooh.
어디지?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은근 쉬운 곳이라고요? 어디지?
Loo, loo, skip to my loo,
저는 두 번 들킬 뻔했습니다.
to my loo,
두 번 들킬 뻔했다고요? 그럼 내가 지나갔어요? 앞을?
to my loo, my darling.
앞을 지나갔습니까, 제가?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한 번 지나갔다고요?
Pasture, moo, moo, moo.
뭐? 지나갔다고요?
Moo, moo, moo.
어디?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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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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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켰는데 이름이 안 떴다고요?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진짜? 아니! <laughs> 아, 내가 얘기했지, 아까 지나가면서. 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아, 손 떼기도 좀 그렇고? 라고 얘기했는데, 와, 여기 있어버리네, 와.
Texas two by two, off to
와, 여기 있어버리네?
skip to my loo, my darling.
그리고 한 명은 이름이 안 떴다고요? 켰는데 이름이 안 떴다고?
Skip to my loo, loo, loo,
어, 어디야?
to my loo, my darling.
저분도 내가 지나갔다 그랬거든요?
처음에요? 설마, 설마 길드 관리국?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My partner, what'll I do?
설마 요 근처에요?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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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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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없는데?
Skip to my loo, my darling.
없는데요?
Loo, loo, skip to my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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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to my loo, my
없는데? 없는데요? 어디, 어디 계세요? 손, 손 한번 흔들어봐요. 아, 여기였구나. 아, 아, 나 이거, 이거, 아, 갠상, 아, 아, 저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아, 봤는데 못 찾은 거구나. 아, 이 상태를 이렇게 봤거든요. 와, 이걸 이렇게 숨어버리네.
Skip to my loo, my darling.
자, 일단 선장님이랑 지네미님 일로 오세요. 자, 상품 드리겠습니다. 일단 못 찾았으니까. 자, 상품이에요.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와, 이걸 이렇게 숨어버리네.
ooh, ooh, cats in the cream.